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장동혁 대표의 뭐 쇄신안이 일월 팔일 날 나온다 그러더니 하루 앞서서 나왔는데요. 아, 이것이 쇼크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아, 당원들의 또 아픈 곳을 건드리고 있는데요. 아, 결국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아, 계엄과 탄핵의 강을 건너자라고 말을 했는데요. 박근혜 대통령 때도 뭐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는 말을 했던 자들이 이준석 아닙니까? 아, 그래서 아, 그들이 탄핵을 지들이 시켜놓고 나서는 그걸 정당화하는 하나의 발언으로 탄핵의 강을 건너자라는 말을 썼는데, 물론 장동혁 당대표가 지금까지 윤 대통령 편에서 사실 뭐 나름대로 애를 써왔다는 건 인정을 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정말 고민하면서 윤 어게인 세력을 배척하지 않고 나름대로 아스팔트 세력하고도 연대를 추구하면서 잘 해왔는데, 장동혁 대표가 계엄에 대한 사과를 함으로써 하지 않아도 될 발언을 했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얘기 안 해도 자기가 이제 뭐 쇄신할 수 있는 거거든요. 굳이 계엄에 대한 사과를 입에 담아야 되느냐. 항상 우리 지금 국힘 우리 당원들한테 아, 정말 트라우마가 뭐냐면 맨날 사과 사과 그 지겨운 사과. 아, 김건희 여사도 뭐 사과를 해야 된다 그래서 되지도 않는 사과를 했고, 아니면 김정숙이가 사과했습니까? 어? 제대로 김혜경이라든지 이재명이가 제대로 사과했습니까? 그런데 우리 쪽에서는 그렇게 항상 그렇게 사과를 요구를 하고 탄핵의 강을 건너느니 탄핵의 바다를 건너느니 이런 말들이 아, 정말 계속 있어 왔는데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아, 그런데 아, 지금 장동혁 대표가 그 말을 함으로써 아, 또 트라우마를 건드렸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에 대한 지금 성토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아, 장동혁 쇼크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장동혁이 굳이 아, 계엄에 사과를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아, 계엄이 뭐 잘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장동혁 대표도 계엄 해제 요구에 찬성했던 열여덟 명의 의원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계엄 해제에 찬성했다는 것도 우리 측에서는 뭐 그렇게 아, 그게 잘했다 이렇게 보진 않지만 그것까지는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간 거 아닙니까? 아, 그래가지고 오히려 어, 빛이 없다. 아, 장동혁 대표는 기, 빛이 없기 때문에 아, 또 좀 프리하게 아, 그렇게 좀 아, 우리 국힘당을 이끌고 우리 국힘 당원들을 상처를 안 내면서도 아, 지금 지혜롭게 해나갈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아, 지금 더군다나 윤리위가 막 구성돼 가지고 윤리위원장이 지금 임명이 된 이 상태에서 아, 계엄을 사과해 버리면 결국 한동훈이 또 발언을 할 어떤 명분을 주는 게 아니냐. 아, 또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참 아쉽다. 아, 그리고 사실은 많은 우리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이 아, 장동혁에 대해서 배신당했다. 아, 장동혁도 똑같다. 하나도 믿을 놈 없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아, 저는 사실은 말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 제가 아, 국민의힘을 개혁하기 위해서 당대표 출사표를 던졌다가 정말 아, 말도 안 되게 컷오프를 당하면서 아, 그때 지읒 같은 당이다라고 성토를 하고 아, 그리고 아, 당을 나가겠다라고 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사실은 뭐 아, 전혀 국민의힘에 뭐 어, 당직을 뭐 맡을 생각도 한 적도 없고, 사실은 국민의힘에서 뭘 할 생각도 없고, 여러분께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 더러워서 내 정치하지 않겠다라는 선언도 여러분께 했고, 아, 그런데 그러면서도 국민의힘에 탈당은 안 했습니다. 왜 그러냐? 그래도 내가 국민의힘에 배신당했고, 저는 배신당했죠. 컷오프를 당했으니까. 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저는 국민의힘으로부터 받은 혜택이 일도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래도 국민의힘을 통해서 저 이재명을 견제해야 되지 않겠나. 이재명 저 독재 세력을 갖다가 막기 위해서는 그래도 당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근데 지금은 그래도 국민의힘이 그걸 맡을 수 있는 당이지 어떤 다른 당을 통해서 그걸 할 수가 없다라는 현실적 어떤 그, 어, 이유 때문에 저는 국민의힘에서 지금도 탈당을 안 하고 당원으로 있는 겁니다. 아, 그렇지만 그렇다 해서 당원의 의무만을 다할 뿐이지 당원의 권리를 제가 뭐 행사한 적도 없고 행사할 이유도 없습니다. 아, 저는 그렇다 해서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끼웃끼웃하지 않습니다. 아, 제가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저는 정말로 강태풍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으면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정말 폭풍같이 당을 개혁해 보겠다는 생각을 가졌는데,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리고 어, 국민의힘에 대해서 미련을 사실 저는 버렸어요. 아, 그랬는데 그나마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을 막아세우기 위해서는 그래도 아, 이 국민의힘을 좀 도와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아, 저 여러분 제 방송을 보시는 아시겠지만 아, 저는 지금 국민의힘을 그래도 아, 도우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지금 뭐 장동혁 하나 보고 또 이제 김민수 하나 보고 아, 또 지금은 여러 가지 실망스러운 일이 많지만 한동훈 같은 놈이라든지 아, 지금 뭐 거기 말고도 아, 하나하나의 국회의원들을 보세요. 아, 누구를 믿고 사실 국힘을 지지하겠습니까? 아, 지금 뭐 윤석, 윤상현이라든지 뭐 김도읍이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아, 지금 하나같이 전부 다 뭐 다 아, 돌아서고 있고요. 뭐 어, 김재섭, 뭐 김용태, 아이고, 아, 정말로 뭐 주호영, 뭐 하나도 정말 아, 이제 뭐 누구 하나 정말 아, 믿을 만한 놈 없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동혁이 당대표로 있으니까 아, 김민수 최고위원하고 함께 아, 좀 지혜롭게 아, 또 아, 윤석열 대통령의 이 계엄에 대해서 아, 저들에게 명분을 주지 않으면서 한동훈한테 명분을 주지 않으면서 아, 그렇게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워딩을 갖다가 굳이 사과라는 워딩을 하고 그 다음에 계엄의 강을 건넌다는 워딩을 함으로써 우리 상처받은 국민의힘 당원들에게 다시 한번 소금을 뿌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또 시기적으로도 아, 윤리위원장이 임명되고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아, 지금 넘어온 한동훈 징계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완전히 좀 정리를 한 다음에 갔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워딩을 보면은 뭐 한동훈을 과연 정리할 수 있을지 의심이고요. 아, 그 다음에 이준석과의 연대도 또 추구하는 것 같은데, 아, 저 강신업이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강태풍은 말이죠. 아, 제가 거기에다가 기대는 게 없다 그랬잖아요. 아, 그리고 걔들하고 그런 정치 할 생각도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한동훈이니 뭐 이준석이니 이런 놈들하고 아, 그 뭐 전혀 그런 것들을 아, 정말 뭐 깜도 안 되는 놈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아, 그야말로 껍적껍적 거린다면, 아, 그렇다면 아, 당을 새로 만드는 수밖에 없다. 이게 어렵고 힘든 일이라 하더라도 아, 그런 애들이 에, 물론, 물론 그런 애들한테 당을 뺏기지 말고 해야 되는데, 뭐 장동혁이 그래도 아, 그런 애들하고 제대로 좀 어, 가려가면서 한동훈은 내치고, 아, 그리고 아, 이준석이는 예를 들어서 당을 끌어들이면 안 되고 필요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아, 특검이라든지 그런 거 뭐, 아, 일시적으로 연대하는 거 그것까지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장동혁 대표의 고심도 이해는 해줘야 되는 면도 있어요. 저는 그걸 충분히 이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쉽사리 제가 그렇게 뭐, 아, 장동혁 대표를 비난하거나 아, 또 뭐, 아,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장동혁이 그나마 여기서 떨려나가면 한동훈 당대입니다. 이준석 당대입니다. 아, 다시 김무성 당대입니다. 다시 유승민 당대입니다. 참 그 점 때문에 아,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는 것이고, 아, 장동혁 대표를 제가 얼마나 제가 정말 열심히 목소리 크게 내서 응원했습니까? 그러면서 저번에도 뭐, 어, 장예찬이가 무슨 또, 아, 이준석하고 뭐 만났다 이런 얘기 있을 때도 그러면 안 된다. 이준석이하고, 아, 지금 장예찬이가 뭐, 아, 서로, 어, 연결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아, 그 사실이냐 이런 것도 물었고, 그래서 긴급적으로 제가 강신업TV 논평도 하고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돌아가는 꼴이, 아, 뭐 조금, 아, 뭐 현실론이라고 할까요? 아, 그래서 그런지 아마 연대를 추진하려고 하는 것 같고, 한동훈에 대해서도 중징계를 안 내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옛날에 그 남한산성이라는 영화 여러분 보셨죠? 아, 정말 김상현하고, 아, 최명길하고 누가 옳으냐, 도대체가, 아, 싸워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참 그런 현실론과 어떤 또 이상론의 어떤 부딪힘이 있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은 말이죠, 현실에 너무 현실론으로 따라가면 그거는 감동을 주지 못해요. 그게 뭐 이해는 하지만 가슴으로는 느껴지지 않는다고. 머리로는 그래 그럴 수 있겠다 이해는 하지만 가슴이 웅장해지질 않는다고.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의 이번, 아, 지금 행보도 어떻게 보면 장동혁으로서는 참 얼마나 고심을 했겠나 모르는 바가 아니야. 머리로는 이해가 좀, 응? 하지만 가슴이 웅장해지질 않아. 가슴이 웅장해지는 정치를 해야 되는데 역시 그것이 한계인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여기까지 논평을 하고 또 제가 이어서 또 제가 정말 고민 고민하고 여러 가지 또 상황을 봐서 여러분과 함께 정말 어떻게 하면 우리 자유우파를 살릴 수 있을지 제가 정말 고민해서 또 논평하겠습니다.